안녕하십니까. 다빛채 이미지 편집창의 수평 수직 분할 화면에서 텍스트 이미지를 작성하거나 그래픽 이미지를 삽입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분할 화면 모드에서는 각 화면에 독립적으로 텍스트를 입력하거나 그래픽 이미지를 삽입한 후에 서로 다른 표시 효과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2단 6열 3칼라 전광판 화면을 기준으로 작성하겠습니다. 텍스트 데모 이미지들 중에서는 5번, 6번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먼저 다섯 번째 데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평으로 화면을 분할하고 왼쪽에는 로고 이미지, 오른쪽에 텍스트를 입력한 형태입니다. 먼저 이미지 편집 아이콘을 클릭하고 이미지 편집창을 엽니다. 화면 종류는 수평 분할 화면을 선택합니다. 수평 분할 화면에서는 왼쪽이 메인 화면이고 오른쪽이 분할 화면입니다. 분할 화면 크기는 3 곱하기 16에서 4 곱하기 16으로 변경하고 가로 화면 배수는 2프레임으로 하겠습니다. 왼쪽 메인 화면에 이미지를 불러오기 위하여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JPG, BMP 형식의 이미지 파일들이, 3칼라 이미지 파일들이 여기 다빛채 데이터 이미지 폴더에 있습니다. logo.bmp 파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미리 보기 왼쪽 메인 화면에 이미지가 삽입되었습니다. 이미지 크기를 화면에 꽉 맞추기 위하여 화면 크기에 맞춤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원본 표시는 화면 크기에 상관없이 이미지가 원본 픽셀 크기 그대로 표시되고, 원본 비율은 화면 크기에 따라서 원본 이미지 크기도 변하나 적절하게 변하나 가로 세로 비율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면 크기를 다시 선택합니다. 이제 오른쪽 분할 화면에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전체 텍스트를 선택한 후 진하기를 클릭합니다. 미리 보기를 클릭합니다. 이상으로 수평 분할 화면 텍스트 이미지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하고 텍스트 데모 5번으로 저장하겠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데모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직으로 화면을 두 개로 분할하여 위쪽에 그래픽 이미지를 삽입하고 아래쪽에는 긴 문구를 입력한 것입니다. 이미지 편집 아이콘을 클릭하고 이미지 편집창을 엽니다. 화면 종류는 수직 분할 화면을 선택합니다. 수직 분할 화면에서는 위쪽이 메인 화면이고 아래쪽이 분할 화면입니다. 가로 화면 배수를 3프레임 정도로 설정합니다. 메인 화면 크기는 그대로고 분할 화면 크기만 3배로 커집니다. 위쪽 메인 화면에 이미지를 삽입하겠습니다. 메인 이미지 우측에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JPG 또는 BMP 형식의 3칼라 이미지들 중에서 서울.bmp를 더블 클릭합니다. 미리 보기 위쪽 메인 화면에 이미지가 삽입되었습니다. 이제 아래쪽 분할 화면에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특수 문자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전체 텍스트를 선택하고 진하게를 클릭합니다. 미리 보기를 클릭합니다. 다시 마우스로 서울을 클릭하고 선택하고 글자색 빨강을 선택합니다. 미리 보기를 하여 최종 이미지를 확인합니다. 이상 수직 분할 화면 텍스트 이미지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하고 텍스트 데모 6번으로 저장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소프트웨어 매뉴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